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최근 각종 여론조사에서 대선주자로 깜짝 이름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여론조사공정에 의뢰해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간 백 퍼센트 무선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차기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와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결한다면 누구에게 투표하겠느냐를 물은 결과 응답자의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이 대표를, 삼십팔 점 삼 퍼센트가 김 장관을 선택했습니다. 이 대표 지지율은 김 장관에 비해 불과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 오차 범위 내 초접전 양상이었습니다. 시사저널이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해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백 퍼센트 무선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이재명 대표 대 김문수 장관 양자 대결 투표 의향을 물었더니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은 사십육 점 사 퍼센트, 이재명 대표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사람의 격차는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일단 오차 범위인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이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김문수 장관의 강세가 지속되면서 여권 내부의 분위기는 엇갈립니다. 여론조사상 지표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단순한 신기루는 아닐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 인사는 데일리안과의 통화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부정 여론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동정 여론이 반영된 것 아니겠냐며 여론이 지속적으로 김 장관이 높게 나오고 있는 만큼 기대할 만한 유망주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김 장관의 중도 확장성에 대한 우려도 공존하는 분위기입니다. 한 국민의힘 의원은 김문수 장관이 높게 나오는 것 자체는 이재명과 민주당의 실체를 이번 탄핵 국면을 통해 알게 되면서 조금 강력한 보수 지지자를 찾다 보니 그런 것 같다면서도 하지만 김 장관은 중도 확장성은 없는 인물 아니냐라며 지지율은 높게 나오지만 본선 경쟁력은 확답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최수영 정치평론가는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 강세 현상에 사람들이 보수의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을 찾기 시작했다며 특히 보수 지지자들이 우리 진영에서 계속 커온 사람을 찾겠다는 심리가 반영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